마사지와 도수치료 등 모든 접촉요법들은 센압으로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처음 받는 분들은 돈 주고 폭력, 고통을 자진해서 받는 격이죠. 이런 상황을 이해하려면 사회적인 부분, 인체의 감각적인 부분, 어깨의 특수성 총 세 개를 봐야지 됩니다. 원래 가지고 있는 통증의 크기보다 큰 센 압을 받으면 원래의 통증을 못 느끼게 되는 뇌의 메커니즘이 있어요. 전 이걸 통증의 치유가 아니라 감각의 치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K바디워크랩의 강승모입니다. 언제 갑자기 영하의 날씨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십일월 말입니다. 온몸의 근육이 특히 상부승모근과 견갑거근이 바짝 긴장하고 어깨뽕이 자동으로 뿅 올라가죠. 심리적으로 겨울 추위가 걱정되고 잔뜩 움츠러들게 되고요. 한편으로는 또 겨울이 되어야지 매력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사우나, 찜질방, 온천. 캬, 벌써 온천에 따뜻한 기운이 딱 올라오는 느낌이네요. 지난달 엠비씨에서 마사지 로드라는 방송을 했어요. 제목만으로도 교감신경이 안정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돼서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죠. 고급 스파에서 하루 종일 마사지와 스파를 받고 싶은 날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하지원 씨가 출연하기도 했고, 방송 계획 중 작가분들이 제게 전화와서 이것저것 자문을 구하고 촬영 때 함께하면 좋다고 해서 관심 있게 보았어요. 연락은 안 왔습니다. 세계의 유명, 특색 있는 혹은 고수를 찾아 직접 체험하는 프로그램이었죠. 시청 후 느낌을 정리하면 아프고 자극적이거나 특색 있거나 아주 부드럽고 품격 있거나, 전체적으로는 좀 더 인간의 감각적 본능과 진짜 현대인이 원하는 접촉에 대한 고민과 탐구가 없었던 것이 아쉬웠어요. 그냥 마사지 투어를 권하거나 마사지 문화를 소개하는 수준 정도? 그래서 오늘은 마사지 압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예능, 의학, 건강 정보 프로그램들 봐도 대부분 마사지, 도수치료, 운동요법, 체형교정하면 체험자들이 막 비명을 지르고 몸을 베베베베 꼬죠. 시청률이 목숨줄이니 뭐 조용하고 품격 있게 받는 모습보단 오도방정 재미있는 장면을 연출해야 하는 거 이해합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이 고착화돼 버리고 그 반대의 편안함, 행복함, 깊은 이완, 품격이 느껴지는 모습이 담긴 방송과 정보가 너무 없다. 정보의 비대칭이 많이 아쉽습니다. 시청자들, 일반 국민들의 뇌에 그런 모습이 각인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저도 방송을 좀 많이 나가본 방잘러라서 방송 나갈 때마다 재미있고 게스트들의 아웃 호노를 요구받거든요. 민간요법, 수기요법, 운동요법 등을 주로 소개하고 전문가 패널, 게스트들이 함께 체험하고 배워보는 방송들이 있죠. 어, 거기서 출연 제안이 들어와서 나가기로 하고 저희 연구소로 메인 작가부터 해서 작가 여러분이 오셨어요. 만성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는 일반 주부 두 분하고 말이죠. 그래서 제가 근육들을 슥슥 빗자루질 해서 팔의 알오엠을 확 개선시키고 하니까 깜짝 놀랐겠죠. 작가들이야 워낙 많은 고수들을 만나봤으니 계속 관찰과 분석, 의심의 눈초리로 저를 보다가 주부님들이 놀라면서 통증 없이 팔이 쑥쑥 올라가는 찐 놀라움을 표현하니까 믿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거기서 고민이 됐나 봐요. 이걸 방송에 어떻게 설명하고 패널이나 시청자들이 따라할 수 있는 것인가 라는 고민? 아무튼 시청자들도 따라할 수 있는 것들을 보여주기로 하고 출연 결정을 했는데 제가 다른 일정이 있어서 선택을 최종적으로 하진 않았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마사지와 도수치료 등 모든 접촉요법들은 센압으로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특수한 경우의 사례 일부 말고는 말이죠. 우선 그럼 왜 다들 센압으로 하고 센압으로 받는 걸까요? 그리고 왜 세게 받아야지 통증이 줄고 시원하다고 느끼는 걸까요? 처음 받는 분들은 돈 주고 폭력, 고통을 자진해서 받는 격이죠. 이런 상황을 이해하려면 사회적인 부분, 인체의 감각적인 부분, 업계의 특수성 총 세 개를 봐야지 됩니다. 첫 번째, 사회적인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다 그렇게 받아요. 그렇게 받는 게 당연하다고 해요. 지인들도 방송이나 매체에서도. 집단 환각 상태 아닌가요? 누가 아니라고 해도 그 사람이 되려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맛집은 어때요? 엠에스지 팍팍 음식들 찾아 산말리죠? 인스타에 올리고 인플루언서나 셀럽들이 소개하는 집들이 찐 맛집이 되는 겁니다. 개인의 성향, 개성, 지식과 정의가 작동하지 않아요. 맛집 앞에서 식사 후 미스터리 설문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또 아샤추 아시죠? 편의점에서 이것저것 막 섞어서 새로운 맛의 음료수를 제조해서 소개하고 유행 타고 하죠. 대부분 뭡니까? 자극적인 맛이죠. 뷰수가, 유명세가, 유명인이 정의인 시대, 선택과 호불호를 강요받고 있는 시대가 아닌가 합니다. 자, 두 번째, 인체의 감각적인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중요해요. 첫 번째, 사회적 측면을 살펴봤는데 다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스트레스, 심리적 소진, 충족되지 않은 욕망, 타인과의 비교 중독들을 미각, 시각적인 것으로 충족하려고 하는 상태. 헛헛함, 불안감, 참아야 하는 분노, 화를 표출하지 못하니까 생존 본능과 직결되는 먹는 것, 즉 미각과 장기 포만감으로 위안을 받고, 어, 안정감을 찾으려고 하는 거죠. 접촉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생활과 관계, 자기만족과 성공 압박 등 많은 스트레스로 인해 부정적 감정과 마음 상태가 지속되면 몸과 마음에 엄청난 데미지가 옵니다. 보통 운동, 맛집, 쇼핑, 술과 담배, 여행으로 풀죠. 그리고 접촉을 통해 이완, 휴식, 엄마가 어릴 적에 해주던 그 접촉으로 정과 위안을 느끼며 부족한 수면을 채우기도 합니다. 이러한 해결되지 않는 스트레스들은 적당한 맵기의 손맛, 마사지 압통으로 감각적 충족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한 번, 두 번 받다 보면 감각적으로 무뎌지고 익숙해지죠. 뭔가 새롭고 뭔가 더 자극적인 것을 찾게 돼요. 그래서 더 센 압을 요구하게 됩니다. 원래 가지고 있는 통증의 크기보다 큰 센 압을 받으면 원래의 통증을 못 느끼게 되는 뇌의 메커니즘이 있어요. 전 이걸 통증의 치유가 아니라 감각의 치환이라고 합니다. 도수치료나 마사지, 피부 미용사가 되기 위해 공부하고 자격과정 교육받을 때 센 압으로 하면 우리 인체 조직이 손상된다고 해부 생리학적으로 가르친 사람이 없어요. 또한 그게 심리학적, 사회적 요인에 의한 변태적 욕구와 현상이란 걸 그렇게 하지 않아도 깊은 이완을 일으키고 효과가 자연스럽게 극대화된다고 확신에 차서 가르쳐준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현장에서 대부분의 고객, 환자들이 또 그걸 원하고 선배들도 그렇게 하라고 <laughs> 지시하는데 다른 방법으로 그런 정글에서 고객을 만족시키고 직업적 목표 달성을 할 수 있는 대안을 재생해주지 못해요. 현장에 나가면 손님, 환자한테 인기 많은 사람들 다 세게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 부드럽게 인체의 심부조직, 신경관의 감정과 마음까지 어, 이완시킬 수 있는, 자, 시시비비를 따지기보다 관점을 바꾸고 새로운 대안이 있고 그것이 접촉 테라피의 근본적 효과에 접근할 수 있다고 제안하는 겁니다. 진짜 건강에 좋은 음식은 심심합니다. 진짜 건강에 좋은 운동은 하드 트레이닝이 아니라 호흡과 함께 자신의 움직임을 느끼고 자신의 의지가 함축된 body weight 운동입니다. 진짜 좋은 접촉은 부드러운 듯 타겟 조직을 정확히 촉진하는 리듬감 있는 접촉, 감정과 마음까지 안정시키는 품격 있는 접촉입니다. 자, 이제 센압의 접촉이 우리 몸에 미치는 나쁜 영향과 왜 통증을 수반하는 마사지와 도수치료가 진통 효과를 일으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엄청난 view수를 올린 도축한 지 얼마 안 된 소의 근육의 움직임 영상입니다. 아주 부드럽고 탄력 있는 움직임이죠. 인체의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감정이 아주 복잡하고 특히나 부정적 감정이 우세해 그 감정을 표출해 뇌의 지시를 받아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게 근육인데요. 즉 감정의 표출을 적절히 움직임과 운동으로 만들어내면 다행이지만 그러지 못한 감정은 근육 강직을 일으켜 통증과 기능 소실이라는 증상을 일으킵니다. 이 부분은 국내 공중파에서 다큐로도 다뤘던 뉴욕대 의대 존 사노 박사의 통증혁명과 관련된 책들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강직된 근육 조직을 센압으로 문지르게 되면 그 센압을 느끼지, 원래 있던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감각치환이 생긴다 그랬죠. 근육은 반작용으로 더욱 방어적 수축을 일으키게 됩니다. 마사지와 도수치료 세게 하면 멍울이 올라오기도 하죠. 그 멍은 모세혈관 손상인데 손상된 조직은 재생될 때 더 강한 조직으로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마사지 오래 많이 받은 사람들이 근육이 더 굳어 있어요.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면서 이해가 되고 수긍을 하더라도 또 거대한 허들이 담이 버티고 있죠. 바로 고객의 원치입니다. 센압으로 해달라고 하는 고객과 환자 당사자, 이 적벽 앞에 무너지는 분들도 많습니다. 프로 선수들이 팬들과 언론 신경 쓰면 자신의 플레이를 할 수 있나요? 경기 결과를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도 프로가 되고 싶다면 대안으로 고객을 설득하고 따르게 하고 결과를 보여줘야 합니다. 그 고객은 여러분의 경제적 수익, 건강, 삶을 책임지지 않습니다. 변심을 하게 되죠. 당연합니다. 그래서 더욱 가장 자신다운 차별화된 지속 가능한 고객과 나를 모두 위하는 접근법이 필요한 겁니다. 고객에게는 몸상하지 않는 접촉의 즐거움과 행복, 효과를 선물하고 여러분 스스로도 에너지를 적게 사용하고 몸상하지 않게 오래 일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결과를 주면 되는 겁니다. 아주 민감한 주제로 뜨거운 방송 중인데요. 이 내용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문구를 응용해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면 지체지심이면 심수활인이다. 인체를 알고 마음과 몸의 상관관계를 알고 정성과 마음을 손에 담으면 사람을 살린다입니다. 멋있죠? 저희 바디워크랩에서는 테라피 오원칙과 therapist의 바른 자세 그리고 가장 안전하고 표준화된 기본기를 강조합니다. 테라피 오원칙은 호흡, 리듬, 체중 수지가 밀착이니까 여러분들도 잘 응용해 보십시오. 업계의 종사자, bodyworker가 아니라면 도수치료 마사지 받을 때 센압 말고 호흡, 리듬, 체중을 수직으로 실어달라고 하세요. 마사지 받는 사람, 하는 사람 모두 건강하게 진짜 행복감을 느끼는 마사지 라이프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다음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